우리 서둥이들 지금 면접 앞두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힘들지. 그래서 면접 지금 항공과 십일 년차 우리 서 원장님으로부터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지금부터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야 할지 한번 들어볼까? 원장님 부탁드려요.
네, 우선 이제 D-day까지 한 달도 남지 않은 이 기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컨디션 관리일 것 같습니다.
어, 맞아.
네. 그래서 컨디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지금 많은 친구들이 다이어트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, 특히 이 년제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좀 마지막까지 관리를 해서 완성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매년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들을 보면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네, 굉장히 네, 급하게 네, 다이어트를 하느라 많이 힘이 없고 면역이 또 떨어지게 돼서 아픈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
음, 맞아. 시험 당일날 굉장히 컨디션이, 응, 응. 아,
그리고 우리가 왜 밥을 안 먹어서 굶게 되면 이제 에너지가 없다 보니 표정에서 또 그게 다 드러나게 돼요.
에너지가 없으시. 아, 어,
네. 그래서 아무리 뭐 다이어트도 좋지만 그걸로 인해서 또 표정이 어두워진다거나 그러면 또 제대로 면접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단 다이어트를 유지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, 그렇지만 끝까지 긴장은 놓지 않아야 된다는 거.
음, 음. 아, 그쵸.
네.
어떤, 아, 굉장히 여러 가지로 자기 관리도 해야 되고 힘든데 우리 서둥이들 잘할 수 있으리라 생각해요.
음. 네.
근데 다이어트 다음엔 또 뭐가 중요할까요?
그리고 항상 이맘때쯤이면 환절기라 또 감기에 걸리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
음, 네.
네, 그래서 감기, 특히 목 관리를 좀, 네, 열심히 좀 주의 깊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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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찬 음료, 그리고 얇은 옷차림 같은 것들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게 뭐 별것 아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이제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또 쉽게 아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프면 지금부터는 정말 내 손해라는 생각으로 좀, 네, 음, 그러니까요.
음. 엄청 손해지. 우리가 얼마나 지금까지 열심히 <laughs> 했는데 그날 컨디션 때문에 면접 못 보면 너무 속상할 것 같죠?
네.
예.
그래서 당일 컨디션을 위해서, 어, 면접 당일도 꼭 친구들 가디건이라든지 얇은 바람막이 같은 것들을 꼭 챙겨갈 걸 추천을 드립니다.
음, 맞아. 음, 음, 예, 예, 예.
그리고 면접 준비에 있어서는 그럼 어떤 준비를, 우리 어떤 연습을 더 해야 될까?
음, 음, 음.
자, 남은 기간 절대로 우리 친구들 답변 쓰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절대로 외우지 마십시오. 지금부터는 뭐 어떤 질문을 받던 간에 자유롭게 좀 내 생각을 전달하는 그런 연습들을 위주로 하시면 좋겠고, 스마일 연습.
음.
그래서 네.
중요하죠. 예.
뭐 여러분들 답변이 네, 막히거나, 음.
근데 우리 서둥이들 지금 스마일은 거의 다 되어가고 <laughs> 있지 않나요?
아, 뭐 저희 네, 수동이들이요.
그래서 지금부터는 혹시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거나 이제 말문이 막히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연습을 좀 하시면 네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음, 음. 그래서 이제 세부적인 거 말씀해 주셨는데, 제가 이렇게 면접을 진행하다 보면 결국 멘탈적인 부분이에요.
음. 네, 그렇습니다.
그죠? 모든 조건들, 뭐, 대한민국의 고삼이들 다 비슷하게 준비하고 집중하고 하는데, 결국은 멘탈적인 부분인데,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욕심은 안 부렸으면 좋겠어요.
네.
지금까지 충분히 했고 잘해왔기 때문에 내가 준비한 것만큼만 보여주는, 그래서 조금 자신감을, 그러니까 자만이 아닌 어, 자신감을 좀 가지면 좋겠는데, 그 자신감은 결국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내가 면접 가서 정말 떨어져도 당당하게 떨어질 만큼 자신 있게 면접 보는 거, 이게 아마 우리 서둥이들이 다른 고삼이들하고 굉장히 차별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밑줄 쫙쫙 긋고 <laughs> 중요한 거 자신, 어, 멘탈 관리, 어, 이렇게 한번 짚어봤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여러분, 가장 중요한 건 멘탈 관리. 네.
그죠?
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좀 여러분 스스로에게 집중을 하시고 다른 친구들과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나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믿으시고 좀 자존감을 높여서 우리 친구들 모두 자신 있게 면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, 맞습니다.